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배울 한자는요. 의미는 주다 이고요. 소리는 급입니다. 네, 그러면 주다, 급 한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의미는 주다고요. 소리는 급인데요. 자, 여러분들 아르바이트나 일한 대가로 받는 것을 뭐라고 이야기하죠? 음, 급여 이렇게 이야기하죠. 급여. 그래서 급여를 사장님이 주다, 급여를 주다, 급여를 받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자, 급여와 비슷한 표현으로요. 우리 뭐 요금이 얼마예요? 이렇게도 이야기하죠. 그래서 급료. 자, 이 발음은요, 여러분 급료 이렇게 어, 발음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급료가 오르다, 급료가 인상되다, 급료를 받다 이렇게 사용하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 학교에서 식사를 주는 거 뭐라고 하죠? 음, 학교에서 식사를 주다, 급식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급식. 자, 그리고 여러분들 어, 한 달에 한 번 돈을 받는 거, 일한 대가로 돈을 받는 거, 달에 한 번, 그래서 월급 이렇게 이야기하죠. 뭐 하루에 일하고 받는 것은 뭐 일급 뭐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뭐 주로 받는 거, 어, 주급 뭐 이렇게도 사용하는데요. 보통은 여러분들 월급으로 많이 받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어, 세금을 나라에 낸 후에 나중에 이제 좀 너무 많이 냈거나 그랬을 때 연말에 이렇게 돌려받는 거 있죠. 돌려받다니까 뭐라고 하죠? 음, 환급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세금을 조금 환급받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다 급은요. 앞에서 봤을 때는 어, 돈을 주는 단어들에 많이 사용했는데요. 돈뿐만 아니라 어떤 물품을 줄 때도 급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남원시 안정적 수돗물 공급, 부동산 시장 공공주택 공급. 자, 여기 공급이 나와 있는데요. 공은요. 음, 자, 공급입니다. 자, 공급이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죠? 어떤 요구나 필요에 따라 어떤 물건 같은 것을 제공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공하다에 이 공도 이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남원시, 뭐 서울시, 부산시는 시민들에게 안전한 수돗물을 제공하겠다, 공급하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부동산 시장, 공공주택 공급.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뭐 살 수 있는 주택을 뭐 건물을 짓거나 해서 공급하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의왕시 투명 페트병 활용 안전조끼 보급. 강릉시 중고 피씨 팔십 대 정보화 취약계층에게 무료 보급. 자, 그래서 보급이라는 단어도 공급과 비슷한 의미로 어떤 물품을 제공하는 거죠. 그런데 이 보급은 공급과는 조금 어, 사용하는 상황이 좀 달라요, 여러분들. 보급은 많은 사람들에게 골고루 이렇게 제공한다는 좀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의왕시라는 곳에서는 어떤 페트병을 활용해서 안전조끼를 아마 뭐 소방관이라든가 경찰관들에게 좀 많은 소방관, 경찰관들이 사용할 수 있게 제공한다는 이야기겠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강릉시에서는 중고 피씨를 팔십 대 정보화 취약계층, 취약은 좀 약한 거죠. 어떤 팔십 대이시다 보니까 어떤 피씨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기, 사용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런 분들이 골고루 사용할 수 있게 무료로 보급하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급, 보급 조금 차이점 이해되시나요? 자, 그 다음에 볼게요. 빈민가의 식량 배급, 지진, 대피 주민의 식량 배급 이렇게 있습니다. 자, 배급은요, 분배하다라는 단어 있죠. 어, 분배하다, 나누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래서 빈민가, 굉장히 조금 어, 좀 가난한 사람들, 힘든 사람들에게 식량을 나누어 제공하겠다. 자, 그리고 지진 때문에 좀 대피를 했어요. 피했어요. 자, 그래서 집이 조금 음, 뭐 무너지거나 그래서 대피를 한 주민에게 식량을 이 주민들에게 나누어서 제공하겠다라는 의미로요. 배급 이 단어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공급, 그리고 보급, 그리고 어때요? 배급의 차이점 조금 이해하셨나요?
네, 여러분들 자급자족이란 단어 있는데요. 이 단어 들어보셨나요? 밑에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는 정말 자급자족하는 삶을 꿈꾸는가? 자, 이것은 어떤 의미죠? 그림 보시면 어떤 의미인 것 같아요? 자급자족은 필요한 물건이나 어떤 자원을 스스로 생산하고 스스로 어, 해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림 보시면 집도 혼자 짓고요. 그리고 뭐 식료품도 마트에서 사는 게 아니라 직접, 어, 직접 농사를 짓거나 직접 낚시를 해서 식료품도 스스로 어, 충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월든이라는 책 읽어보셨나요? 이 데이비드 소로라는 어, 미국의 작가죠. 이 작가는 그 이전에도 스스로 자급자족하는 삶을 살면서 이렇게 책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쓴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급자족 여기에서도 음, 이 주다, 급 사용해서요. 자급자족이라는 단어도 많이 사용합니다. 네, 오늘은 주다, 급 사용한 단어들 공부했는데요. 어, 주다는 뭐 돈도, 돈을 줄 때도 많이 사용하고요. 어떤 물건, 물품 같은 것을 어, 제공할 때도 이 급을 사용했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비슷한 단어들이지만 상황에 따라서 어, 사용하는 단어들이 다르잖아요. 어, 그런 것들 조금 비교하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